<clears throat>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그랬어요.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일어났는데 얼마나 이게 허리가 일부러 왜 갑자기 허리가 아픈지 잘 모르겠는데 허리가 갑자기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막 허리가 너무 이렇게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 운동을 좀 하긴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혹시 뭐 돈이 들면은 뭐 돈이 들어라도 운동을 해야지 너무 허리가 안 좋다 이런 생각이 좀 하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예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래가지고 막 <clears throat> 화장실 가서 볼일 봤는데도 이렇게 그냥 서서 볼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막 변기통 붙잡고 이렇게 볼일 보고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근데 하여튼 하나님이 이렇게 예배 드릴 수도 은혜 주셔가지고 오늘 오전 예배도 잘 드리고 또 오후 예배도 잘 드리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단이 어떻게든지 말씀을 빼앗아간다. 만약에 제가 뭐 오늘 뭐 은미도 뭐 아프다고 못 온다는데 저 같아도 만약에 이렇게 몸이 아프면 오늘 교회 못 가겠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근데 나는 교회를 안 나가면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말씀을 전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단이 말씀을 빼앗아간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빼앗아간다. 뭐 아픈 것 통해서 말씀을 못 듣도록 말씀을 빼앗아간다. 말씀 들으면 사는데 말씀 못 듣도록 말씀을 빼앗아간다. 그리고 저한테도 말씀을 못 전하게끔 말씀을 빼앗아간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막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말씀을 빼앗고 주일 예배기를 실패케 하는 더러운 사탄 마귀 귀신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제가 이제 막 그런 기도를 아침에 막 한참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말씀의 인도를 따라가는 게 참 중요해요. 말씀의 인도를 내 생각 따라가면 실패하잖아요. 말씀은 분명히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살아있는 말씀 따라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얼마만큼 정확한 언약을 잡느냐, 말씀으로 정확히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말씀 따라.
<clears throat> 창세기 12장 1절에서 10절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말은 뭐죠? 내가 너에게 말씀할 땅으로 가라. 그 말씀할 땅, 그 말씀 붙잡고 간 거죠. 출애굽기 3장 18절에서 20절 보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간 겁니다. 하나님이 피 제사하러 가야 된다. 이 말을 꼭 가서 전해라. 그러니까 그 말씀 따라서 모세가 말씀 따라 간 겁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에 보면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내가 너와도 함께 있겠다고 했어요. 이렇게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앞으로 나간 거죠. 나이가 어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이가 어려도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8절 보면 이 사무엘이 아무리 나이가 어리도 사무엘에게 말씀이 임하니까 사무엘이 다른 거죠. 어려도 나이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나갔고, 그리고 19절에 보니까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이 임하면 이렇게 다른 거죠. 그리고 시편 103편 20절에서 22절, 20절에서 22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너희 천군아 그랬어요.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다고 했어요. 근데 대부분 이 말씀 따라가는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뭘 따라가냐? 대부분 다 자기 생각 따라갑니다. 자기 생각 따라가고 자기 각인 따라가요. 각인 따라가고 자기 체질 따라가고 자기 생각 따라가고 말씀 따라가는 걸 잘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야 된다. 자, 열왕기상 19장 8절에서 21절 보면 이 엘리야가 세미한 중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했어요. 그 말씀을 듣고 말씀 따라간 거죠. 다니엘 1장 8절에서 9절 보면 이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우상에 절하지 않기로 뜻을 정했다고 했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은 중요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예수님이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었다고 했어요. 다 이루었다고 그 말씀을 전달하고 그 다음에 감람산에 가서도 여기서는 다 이루었다. 감람산에 가서는 여기서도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뭘 전했냐? 미션을 다 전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마가 다락방에서 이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이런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어떤 걸 우리가 알아야 되냐? 제일 먼저 복음의 흐름을 알아야 돼요. 복음의 흐름. 뭘 따라갈 것이냐? 일단 복음의 흐름을 알고 우리가 말씀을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 거죠. 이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는 말씀이어야 된다. 내 생각 따라가는 말씀이 아니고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는, 율법 따라가는 말씀이 아니고 신비 따라가는 말씀이 아니고 인본주의 따라가는 말씀이 아닌 복음 따라가는 말씀. 그래서 처음부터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제일 먼저 첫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죠. 또 이게 원시 복음이라고도 하는데 사단의 권세를 박살낼 것이다. 왜냐? 창세기 3장, 6장, 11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창세기 3장, 6장, 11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내 중심으로 살면 안 되기 때문에 창세기 6장 14절에 방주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복음을 주셨죠. 방주. 우리가 오랜 세월 응답이 없으면 응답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모세는 120년 동안이나 응답이 없었어요. 120년 동안 오로지 뭐 했냐? 말씀만 따라간 거예요. 말씀만 붙잡고 그냥 묵묵히 그냥 자기 일을 한 겁니다. 아무 응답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이 저게 미쳤구나. 저게 왜 산에다가 배를 짓고 저러냐. 그래도 120년, 12일도 아니고 12달도 아니고 12년도 아니고 120년 동안이나 방주를 지은 거죠. 말씀만 딱 붙잡고. 자, 그리고요, 아브라함이 처음에는 말씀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말씀 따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상황 따라간 거죠. 상황 따라서. 가뭄이네? 그럼 내가 먹고 살기 힘들겠다. 그 애굽 땅에는 살기 좋으니까 애굽 땅으로 가야겠다. 상황 따라간 거예요. 아브라함이 처음에는 상황 따라 가다가 나중에 이제 말씀 따라가죠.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상황 따라갈 수 있겠죠. 상황 따라. 근데 말씀 따라가죠. 근데 진짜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버린 이후에, 떠나보낸 이후에 하나님이 요셉을 축복하신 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고, 야곱도 말씀 따라 안 가다가 진짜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말씀 따라간 거죠. 그래서 12지파의 조상이 되어지는 야곱은 12지파의 조상이 되어지는 그런 응답을 받았고요. 요셉은 뭐 처음부터 끝까지 무조건 응답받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언약을 꼭 잡고 있었던 거죠. 자, 출애굽기 3장 18절에 뭐라 했어요? 양의 피. 이 복음을 따라간 겁니다. 계속해서. 복음의 흐름을 따라서 계속한 거죠. 처음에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그 다음에 창세기 출애굽기 3장 18절에 양의 피, 이 복음의 말씀 따라갔다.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복음을 따라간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이스라엘이 완전히 로마의 속국이 되었을 때 이때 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복음을 딱 잡은 거예요. 복음을 고백한 거죠. 그 뒤에 누가 했냐? 바로 로마서 1장 16절에 보니까 바울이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내가 교회 다니는 걸 부끄러워하고. 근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서 17절에 뭐냐? 오직 의인은 뭘로 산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어요.
두 번째가 이 복음의 성취되는 그 성취 흐름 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 따라가고 말씀의 성취 따라가면 되는데 우리의 배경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노예에 됐을 때 여기서 언약을 딱 잡은 거죠. 노예에서 이게 말씀이 양의 피제사, 이 피제사는 그 말씀이 성취되는데 그래서 출애굽에 갔지만 그렇지만 뭐였습니까? 아직 마음과 생각은 그대로 노예였어요. 해방됐지만, 몸은 해방됐지만 마음과 생각은 그대로 노예였고, 몸은 바로의 손에서 빠져나왔지만 생각은 아직까지 사단의 노예 그대로였던 거죠. 우리가 <clears throat> 내가 몸이 구원받은 게 아니라 진짜 마음과 생각이 우리가 구원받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왔어도 언약에 못 붙잡으니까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앗수르와 아람이라는 나라들에 의해서 계속 고통을 당합니다. 계속 전쟁 나왔을 때 그때 하나님의 언약에 정확한 보살이 누구냐? 다윗과 사무엘. 이때 다윗과 사무엘이 정확하게 언약을 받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죠? 엘리야, 엘리사. 이 사람들이 정확하게 말씀을 본 겁니다. 자, 이러다가 포로가 되었어요. 포로가 되는데 지금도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단체에 지고 있죠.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아, 지금 내가 죽어야 할 시간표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시간표를 정확하게 본 거죠. 그리고 로마에 속국되었을 때 <clears throat> 이때 정확하게 언약을 잡은 게 초대교회였고, 그 말씀 성취에 축복을 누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바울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그러고도 못 기다리니까 전 세계로 유랑해가지고 방랑하는, 그런 민족이 됐습니다. 이때 붙잡은 말씀이 뭐냐면 남은 자, 남은 자, 남을 자, 남길 자, 남는 자, 흩어진 자, 나그네, 이런 언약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흐름을 가지고 현장의 흐름 속에 들어가서 나중에 이제 뭐죠? 성취 흐름 속에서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그래서 현장에 하나님이 반드시 렘넌트를 세우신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죠? 렘넌트의 부모. 부모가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이죠. 언약을 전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또 교회의 렘넌트의 지도자, 중직자, 또 교육자, 이런 사람들이 렘넌트 세우는 지도자. 그래서 이런 말씀이 그대로 인도되어지는, 성취되어지는 현장에 이루어지는 그 흐름 속에 있으라. 그래서 <clears throat> 절대 우리 염려할 게 없는 게 뭐냐면, 우리는 사단은 염려를 공격한다. 네. 염려를 공격한다. 히브리서 오늘 읽었던 4장 12절에 <clears throat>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말씀이 임했다는 것은 뭐냐면, 말씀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말씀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clears throat> 나 중심이 응답받으면 나 중심이 되죠. 그러니까 말씀이 응답받으면 말씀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응답이 확실하면 내 주장 뭐 할 것도 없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곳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모든 시간 나와 함께 하시고. <clears throat> 아까 오전에 <clears throat> 읽었던 창세기 6장 2절에 보면 하나님 뭐라 했냐면 내가 저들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왜 함께하지 않겠냐면 저들이 육신이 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하지 않는 게 저들에게는, 인간에게는 가장 큰 저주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저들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내가 저들 박살내리니, 내가 저들 미워하니까 내가 저들 박살내리니 그렇게 말씀해야 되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고 내가 저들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제일 큰 축복이에요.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없이 살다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는 그런 응답의 축복의 주인이 되었다 그 말이죠. 그런 신분이 된 거죠. 그러면서 우리와 함께한다. 우리와 함께하고 여기서 가장 큰 게 교회의 축복이고, 그리고 모든 문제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뭐 한다고요? 선을 이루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모든 문제도 뭐냐? 하나님이 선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죠. 문제, 염려, 갈등 전부 다 뭐냐? 하나님이 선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시다. 모든 것을 다 합력해서 문제, 갈등, 사건 뭐 이런 것도 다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에 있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영적 문제가 심각할수록 더 말씀 들어야 돼요. 예. 그래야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 늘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응답 속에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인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말씀을 통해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